케스파컵 이후 해설자인 꼬꼬가슴 방송을 통해 T1 페이즈에 대한 평가와 생각들을 밝혔는데요. 먼저 꼬꼬가슴 케스파컵에서의 페이즈를 보고 페이즈 진짜 잘하더라고요. 3년 계약 저는 너무나도 탁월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4년 계약 못한 게 아쉽지. 왜냐하면 페이즈가 LPL 가서 더 잘했거든요. 진짜 안 되는 거 자야로 kiting해서 혼자 뚫고 하는 거 보면서 이제 통나무 들고 있구나 라는 걸 LPL에서 보여주고 왔죠. 제가 예전에 페이즈 선수를 CL 때부터 봤지만 이 선수는 한타에서의 고점이 너무 확실한 선수라서 키워주면 무조건 뭔가 캐리가 보장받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서 매력적이에요. 라고 이야기하였고, 이어서 바뀐 원딜에 대해 원래 전 그런 건 있었거든요. 구마유시가 이적을 한다고 했잖아. 그러면 누가 와도 그 구마유시의 자리는 허전할 수 있겠구나 생각은 들거든요. 근데 그 대체자 중에서 가장 좋은 선수를 데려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페이즈면 구마유시를 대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수 중 한 명 아니야? 정말 최선의 선수, 그 표현이 맞죠. 왜냐하면 3핏을 하고 간 거니까 누가 와도 아쉬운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거든. 근데 LPL에서 날아다니고 폼 좋은 선수를 데려왔네요. 심지어 그런 게 있었을 거예요. 제가 계약 내용은 잘 모르지만 페이즈에게 돈을 많이 주고 데려오려고 꼬신 팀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우승을 위해 온 거라서 팬들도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페이즈 솔랭 기록 보면 벌써 100판 넘게 했다면서요. 열망이 느껴져서 T1 팬들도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페이즈의 능력에 대해 페이즈가 역대 pentakill 1등 기록을 세웠잖아요. 와, 잘하긴 하더라. 킬 캐치 능력이 좀 다르긴 해. CL 때부터 그랬거든요. 젠지 아카데미에 있었잖아. 그때도 안 되는 거 있으면 본인이 앞으로 비전이나 대쉬기 박아서 각을 만들어요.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건방져, 원딜이 앞대쉬를 써, 그래서 응징하려고 그러잖아요. 그걸 드리블해서 응징하는 스킬이 좋았어요. 이걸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게 룰러예요. 룰러를 물면 그 팀이 져. 근데 페이즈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사실 전 페이즈 선수가 젠지 때도 물론 잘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 아쉬운 걸 굳이 꼽는다면 너무 탁월한 한타 능력에 비해서 라인전 스탯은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걸 LPL 가서 다 채워온 느낌이에요. 이젠 라인전에서도 너무 잘 버니까 거기서 더 강해 보이는 거죠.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년 리그 우승팀 예측에 대해서는 이렇게 T1 칭찬만 하다 보면 당연히 T1이 정규 시즌 우승 후보 1순위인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건 또 아닙니다. 신기하게도 젠지, 한화생명, T1을 동일선상에 놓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세 명의 싸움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젠지가 리그 내에서 너무 초패왕의 모습을 보여서 일단 해봐야 할 것 같긴 해요. 아마 리그 초반에 조금 힘들 수 있어요. T1 스케줄 소식 들을 때마다 느끼는데 거의 매일 일정이 있는 수준이더라고요. 그래서 리그 초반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사실 뭐 연예인이지 프로게이머도 연예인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